안녕하세요. 혜진이어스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 왔는데요. 한국원자력연구원은 1959년에 생겼고 원자력 발전소 설계, 방사선 기술, 의학 응용, 그리고 요즘에 우리가 신형 떠오르고 있는 SMR까지 다양한 원자력 기술 관련 연구를 하는 곳이에요. 특히 뭐 여러분이 잘 모르실 것 같지만은 암 치료 같은 방사선 치료까지도 포함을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코로나 초기에는 방사선으로 마스크를 재사용하는 기술도 개발하기도 했어요. 요즘에는 탄소 중립, 우주 방사선 차폐 같은 미래의 기술과 관련한 연구도 활발하게 하고 있답니다. E는 MC square 좋은 질문이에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이 아인슈타인 박사가 발견한 그 유명한 수식이죠. 이거는 우리 원자력 발전하고는 뗄 수 없는 가장 유명한 원리예요. 왜냐, 이 작은 질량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낼 수 있다는 바로 원리거든요. 대표적으로 우라늄 1g만으로도 히로시마 원자폭탄 20개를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우리 4인 가구 기준으로 했을 때 2달 동안 쓸 수 있는 전기도 생산할 수가 있어요. 즉, 질량을 가진 물체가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빛의 속도가 30만 미터 per 초인데 이거의 제곱을 곱한다는 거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에너지를 우리 원자력 발전에 응용할 뿐 아니라 다양한 기술에도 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맞아요. 원자력에 대해서 이제 그만큼 어마무시한 에너지니까 위험하다는 인식도 있죠. 하지만 그때 3대 사고를 다 방지하는 여러 가지 기술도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원자력 연구는 특히 안전중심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원자력 발전기 APR 1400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안전 설비로 유명하기도 하죠. 자, 그럼 정리해보면은, 자, E는 MC square, 그리고 그 옆에 한국원자력연구원, 그 에너지를 연구하는 곳이 바로 이 한국원자력연구원이다. 질량과 에너지의 마법을 현실로 만드는 곳, 그것이 바로 이 한국원자력연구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뿅! 근데 원자력 학회는 어떤 일을 하는?
학술단체죠. 우리가 원자력 학술 저널을 갖다가 하는데 그게 지금 SCI 논문이거든요. 그리고 원자력 저널 중에서는 아마 우리가 탑일 거야, 지금.
학회도 매해 여시나요? 한 번?
우리 학술대회를 1년에 두 번 춘계학술대회, 추계학술대회를 이렇게 열죠. 춘계는 항상 제주도에서 열고 추계는 경주, 창원, 부산 돌아가면서. 근데 올해 우리 원자력학회 제주도에서 춘계학술대회를 열었는데 그전에는 여태까지 2,000명을 넘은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등록 인원이 2,170명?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죠. 국내 학술대회 할 때 이렇게 2,000명 이상 오는 학회가 없어요. 학회 총회원이 한 7,000명 정도 되거든요. 기업들이 특별회원인데 기업들이 한 70여 개 정도. 매년 한 세네 개씩 기업들이 들어와요. 우리가 1969년에 원자력 학회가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무지 오래된 학회 중에 하나죠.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사실 원자력 발전이 위험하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원자력 발전은 위험하죠. 대신 이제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기술을 많이 발전시켜서 안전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 사람들이 가장 오해하는 게 원자력 발전을 대체할 에너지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실 원자력 발전을 대체할 수 있는 현실적으로 에너지원이 없는데, 사실 재생에너지는 절대로 원자력 발전을 대체할 수 없잖아요. 만약에 그럴 수 있었다면 진작에 대체를 했겠죠. 뭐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런 계속 오해된 믿음, 뭔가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게 그게 가장 문제라는 거예요. 차라리 그 투자를 원자력 발전에 더 해서 원자력 발전을 더 안전하게 관리하고 원자력 발전을 뭐 가장 문제되는 뭐 사용 후 핵연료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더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다던가 이게 더 현명한 정책이 될 수 있을 텐데.
원자력이 위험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데 그 위험에 대비해 가지고 충분한 안전설비라든지 뭐 절차라든지 대비를 다 충분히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한 거죠.
그렇죠. 네.
지난 4월 28일 날 스페인하고 포르투갈에서 대정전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재산상 피해도 있지만 인명도 엄청난 피해를 입었어요. 확실하게 원인이 뭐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은 사실 누구나 다 원인이 재생에너지 확대로 인해 가지고 전국에서 그 수요를 갖다 못 맞추니까 전국적으로 정전이 일어난 거예요. 반핵은 반핵무기가 돼야 되지 왜 반원전을 하느냐.
맞아요.
음.
아주 이거 다 국민들한테 이롭게 만드는 건데.
그 신재생 에너지 네이밍 자체가 뭔가 신기술 같고 더 친환경적인 것 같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맨날 그린 에너지니 뭐니 막 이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청정 에너지.
네.
우주 산업이 되게 이미지가 좋잖아요. 우리의 꿈, 우리의 미래. 근데 원자력 딱 하면 아 거기 뭐 바닷가에 그냥 이렇게 <laughs> 콘크리트 덩어리. 그런 이미지 쇄신이 좀 필요한
음,
맞아요.
거라서.
마징가 제트도 있고 우주소년 아톰도 있고 그게 다 원자력 추진하는 로봇이야. <laughs> 머리 이렇게 삐쭉 나와서 원자 모델을 갖다가 친근하기도 했고 또 오히려
저희 한때 막 방사선 호메시스 해가지고.
그렇죠. 몸에 좋다. 약한 거는 오히려 몸을 활성화시키고 건강에 이롭다 해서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건데 그걸 자꾸만 변질을 시킨 거야.
음,
실제로 또 몸에도 좋기도 하거든요. 이제 약한 방사능.
약한, 네.
그리고 우리 몸 자체가 이미 방사선을 내는 소스야.
음,
우리 몸 1kg당 약 100개의 방사선이 1초에 나와요. 그러니까 뭐 그런 약한 방사선을 맨날 맞고 있으니까 어쩌면은 또 다른 외부 방사선이 오면은 우리 몸을 더 자극해가지고 활성화시킬 수도 있죠. 그렇게 좀 좋은 인식을 계속 갖고 그랬으면 아마 그걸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제 제대로 된 지식을 심어주고 그랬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될 텐데, 가까운 근해 그리고 먼 원해까지 해가지고 2006년부터 이미 우리가 환경방사선 그래서 또 해저 방사선에서 계속 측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 아마 앱에도 있어. 여기 환경방사선 하는 거, 이거 킨스에서
우와.
맞아요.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거거든.
아, 맞아. 저 봤어요. 그 킨스에 들어가 보니까 그 후쿠시마 방류수에 대한 정보.
그렇죠. 전국 이렇게 이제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데는 이렇게 측정을 많이 해요.
어, 일부러 좀 더 하는
원자력 발전소 고리 부분인데 여기가 방사능이 더 많이 나올까요? 아니면 서울이 더 많이 나올까요?
뭔가 고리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죠?
제
서울이 한 1.5배 정도 더 많이 나와요. 왜냐? 주로 우리가 하는 건 이런 지표면에 저 뭐 화강암 지역에서 나오는 라돈, 우라늄이나 토륨이 붕괴되면서 나오는 라돈 가스가 이게 가스니까 지층을 뚫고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붕괴하면서 주로 방사선을 주로 만드는 소스 중에 하나거든요. 무슨 이제 우주에서 내려오는 cosmic ray도 있지만은, 근데 이게 기체다 보니까 바다에는 바닷바람이 많이 부니까 금방 기체니까 환기가 돼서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바닷가가 훨씬 작아요.
오늘은 지난 SMR 시리즈에 이어서 SMR의 다양한 사용 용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자, 가볼까요? 고!